바라님, 얼른 들어가요. 물 위에 둥둥 떠있는 게 최고잖아요.
물 위에 둥둥 뜬다라. 마치 풍력발전기 같은데요?
네? 무슨 말도 안 되는 농담이죠?
진짜예요. 윈드하이브 일오 에이치 쓰리 해상풍력 하부부유체예요.
하부부유체요? 이런 튜브 같은 거예요?
음, 띄운다는 건 비슷하겠네요. 하지만 하부부유체는 특별해요. 날개가 회전하며 그리는 지름이 육삼 빌딩만한 풍력발전기를 바다 위에 띄운답니다. 이 정도 크기의 구조물을 망망대해 위에 띄운다는 거 상상이나 해보셨어요?
그럼 그게 어떻게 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바로 발전기의 하중을 분산해서 물 위에 안정적으로 뜨도록 정밀하게 설계됐기 때문이죠. 이 모형은 수영장에서도 둥둥 떠내려가지만 정밀한 설계가 뒷받침된 부유체와 발전기는 계류선을 통해 자리를 유지한답니다.
그래도 잘 모르겠어요. 너무 어려운데요?
그럼 더 이야기 쉽게 해볼게요. 얘 튜브가 부유체, 제가 발전기예요. 봐요, 이 얇은 튜브 위에서도 뜨긴 한답니다. <laughs> 여기서 부유체의 발전기의 중량도 부담없이 버티도록 부력을 조절하면, 보세요! 발전기 완벽해도 부유체의 무게 분산이 제대로 되진 않죠?
자기가 발전기라고 해놓고 완벽하다니.
하부 부유체에는 정밀한 설계와 까다로운 작업이 필요하기 때문에 발전기를 바다 위 동일한 위치에 띄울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물에 빠진 것도 하부 부유체가 얼마나 뛰어난 기술력의 집합체인지 보여드리라는 거라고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바라님, 바라님 숨 바꿔질라 해요.